저희 삼남매 중 막내인 남동생이 장가를 갑니다. 저희 가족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 수도권 삼십이 평 팔억짜리 아파트를 준비해뒀습니다. 그런데 예비 올케가 혼수로 삼천만 원을 들고 오겠답니다. 남동생 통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턱 막혔지만 내색 않고 오히려 올케 기죽지 않게 도닥여주라고 했습니다. 그 삼천으로 혼수 채우고 남동생 돈으로 인테리어 하라고 했죠. 아빠 양복, 시계도 생략하고 한복 한 벌로 끝냈습니다. 정말 문제는 결혼식장입니다. 저와 여동생은 사업하는 집안이라 손님이 천 명 단위라 이름 대면 알만한 호텔에서 크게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그런데 올케가 자기도 그 호텔에서 하고 싶다는 겁니다. 저희는 작년에 딸 돌잔치까지 호텔에서 해서 솔직히 더 부를 손님도 없습니다. 그래서 별을 조금 낮춘 호텔을 제안했죠. 그러자 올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
언니, 너무 이기적이네요. 저도 하나뿐인 결혼이라고요.
너무 화가 나서 솔직히 말했습니다. 혼수 삼천으로 스드메도 걱정인데 호텔 비용 맞출 수 있겠어요?
그걸 제가 왜 내요?
너무 놀라 소리 지를까봐 애본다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 여동생은 당장 파혼하라며 난리고 제 신랑도 이혼보다 파혼이 낫다고 합니다. 하지만 남동생은 여린 아이라 상처받을까 겁나고 할머니는 손자 결혼식 본다고 신나셨고 사돈댁은 이 와중에 묵묵부답입니다. 제 결혼 때도 이렇게 머리 아프진 않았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요즘은 잠도 안 옵니다. 제 입장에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